자, 이렇게 등을 만들어 놓고, 자, 여기다가 이제 등을 설치하기 위해서, 자, 일단은 집기들도 다 지워줄 건데, 자, 대충 등의 위치를 잡기 위해서 집기는 잠깐 내비둔 거예요. 자, 라인으로 mid between two point, 자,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의 가운데에서 P E R perpendicular 여기까지. 그래서 자, 라인으로 여기서부터 여기를 거쳐서 여기까지다. 주고, 자, insert, 자, 등을 어, 메인 등. 자, 요거 여기 하나, 자, 여기 하나. 자, 두 개 이렇게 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요거는 원래 뭐냐면, 형, 저 펜던트예요, 펜던트. 주방 펜던트. 식탁에 있는 펜던트인데, 자, 여기에 그냥 식탁에 같이 포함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자, 매입등으로 처리를 하자고요. 이렇게. 그리고, 자, 형광등은 여기다가, 자, 주방등을 여기다가, 형광등 앞에. 자, 그리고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울 거예요. 이렇게 지웠는데, 자, 여기, 지금 여기 화장대하고 책상에 있는데 여기에 등을 추가하자고 그랬잖아요. 자, 얘를 어떻게 보느냐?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런 사각형으로. 요 공간에 밝기를 잡겠다. 가운데다 두는 게 제일 무난하니까, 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선을 그려서, 자, 매입등을, 얘를 매입등, 음, 됐고, 그 다음에 여기는 현관의 등인데 여기가 지금 신발장이에요. 신발장 윗부분은 굳이 밝을 필요가 없으니까, 자, 요만큼을 공간으로 잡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가운데에다가, 그래서 어떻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요 가운데에다가 형광등, 현, 현관에 있는 등, 현관등, 자, 이렇게. 그리고 자, 여기 부분 벽부등이 여기 하나 들어가고요. 세면대 앞에. 그리고 자, 요 공간을, 나머지 여기 공간을 그래서 얘는 여기서부터 어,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고, 자, 얘를 매입등을 여기다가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등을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나머지들은 자, 필요가 없으니까 삭제를 해주면 될 거고요. 근데 자, 여기서 하나 주의점은 자, 문은 닫혀 있는 형태로 explode, 그래서 다 깨버리면 되죠. 그래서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 이제 뭘 해줘요? 천정 몰딩을 갖다 만들어야 되죠. 자, 천정 몰딩이 아까 네 줄이라고 그랬어. 네 줄인 이유는 자, 요 벽마감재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그래요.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얘를 자, offset 이십, 자, 하나, 둘, 여기서 자, 여기서부터 하나, 둘, 두 줄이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이 돼요. 그래갖고 자, 여기 기준으로 하나, 두 개 들어간 거예요. 어디 갔니? 여기서 자, offset, offset, 여기도 자, 이십, 이십, 이십. 자, 여기도 이십, 이십. 자, 여기도 이십, 이십. 자, 여기도 어, 정리를 좀 해야 될 텐데, 여기도 이십, 이십. 자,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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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어, 이십. 이렇게 됐으면 여기서 자, 정리를 좀 합시다. 어떻게? Fillet radius 영. 자, 요거 이렇게 정리하고요. 자, 여기도 정, 아, 빠졌네. 아, 여기구나. 정리를 하면 fillet radius 영 multi, multiple. 얘, 얘랑, 자, 얘랑, 자, 요거랑, 얘가 요거랑, 요거랑, 얘랑, 얘랑. 어, 왜 선이 하나 더 생겼지? 이거 아닌데? 얘가 여기서 이렇게 연결. 자, 요것도 이렇게 연결. 쭉 와서. 자, 여기서 지금 끊기지 않은 거는, 자, 얘가 끊기지 않은 거는 천정 몰딩이라서 끊기지 않은 거죠. 천정 몰딩은 어떻게 돼 있어요? 위에 천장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자, 여기 부분을 보면, 자, 얘는 문이에요, 문. 문이 천정까지 올라가 있는 게 아니니까 이 부분은 잘리는 게 아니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 자, 얘하고, 자, 얘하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그래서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자, 이쪽도 자, 정리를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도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자, 이제 여기서 여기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요거 여기 부분 지금 여기까지 그렸거든요. 여기까지 그렸는데 여기서 이렇게 이백이 나가야 돼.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백이에요. 여기까지가 여기 끝선에서부터. 그래서 저 이백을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 일단은 자, 여기서 요 선에서 자, 얘를 이백만큼 가요. 여기까지. 그래갖고 자, 이렇게 정리를 해요. 그리고 offset 자, 이십. 그러면 자, 요거를 어떻게, 자, 여기도 offset 이십만큼 안쪽으로. 그러면 어, 어디 갔어? 이십, 이십 안쪽으로. 이십이 아니라 이백만큼 안쪽으로. 그러면 이렇게 들어갈 거고, 자, 얘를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요. 자, 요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자, 얘하고 얘하고 연결을 하면, 자, 이렇게 연결이 돼요. 자, 근데 지금 해야 될 건 뭐냐면, 자, 요 끝이에요. 요 끝. 요 끝에서 어떻게 처리할 거냐. 자, 지금 여기서부터 이백만큼 올라가야 돼요. 자, 그래서 모양이 지금 요게 이렇게 돼 있어요. 잘 보셔야 돼요. 요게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요 끝에서, 요 끝에서, 자, 여기서 이백이 올라가요. 여기까지 와요. 그리고, 자, 얘가 얘랑 정리가 돼요. 이렇게. 그리고 얘를, 자, 이십, 이십. 그래서 이렇게 정리, 이렇게 정리. 그래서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자, 요 끝선에서 요 막, 벽 마감재에서 이백만큼 올라가요. 그래서 자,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러면 자, 얘가 얼마? 자, 여기서 이십, 이십 해서 얘를 자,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자, 여기가 이제 커튼박스 부분. 자, 요거를 어떻게 자, 요거를 어떻게 얘가 자, 여기서부터 어, 얘가 뭐 좀 이상하다. 아, 여기서 끊어지니까 이렇게 되는 거다. 자, 얘가 자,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자, 얘를 어, 요 상태에서 자, offset 이십 되고 자, 요걸 다시 이십. 여기서 이렇게 와서 여기까지 왔으면 여기서도 자, 여기에 이십만큼 나가서 그러면 자, 필렛으로 여기 정리하고 자, 여기도 이렇게 정리하고 자, 요것도 이렇게 정리를 하고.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돼요. 이런 식으로. 디귿자로. 자, 그럼 뭐 이렇게 모양이 되겠죠? 얘를 radius 영 해서, 자, 얘랑 얘랑 정리는 모서리 정리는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만나게 되고요. 여기는 잘리게 되고요. 자, 이렇게 정리, 여기도 정리, 자, 여기도 정리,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자, 여기가 자, 이렇게 비어 있다 라는 표현을 해주시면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자, 요거는 빨간색으로. 뭐 이렇게 마감재를 추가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마감재에서 자, 요 커튼 박스 만드는 거, 자, 요 부분이 헷갈리지 않게 좀 천천히 만들어 보시면 되고요. 얘를 음, 여기도 얘를 요거랑 요거랑 자, 이렇게 정리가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 여기도 여기서 얘가 잘못 잘렸네요. 이렇게 잘려야 되는데. 그래서 자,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표현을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평면도에다가 천정도를 추가해서 설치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천천히 천정도도 한번 그려보자고요.